맛있는 물 대림 사십칠 년 기술로 드디어 탄생했습니다.
사십칠 년 대림의 기술력과 디자인, black and white 대림케어 냉온 정수기. 보증금 제로, 가입 비용 제로, 에이에스 비용 제로, 필터 교체 비용 제로, 스팀 청소 비용 제로, 다섯 가지 제로 혜택으로 스마트한 최신 냉온 정수기 한 대, 게스트에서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 한 대 더, 무려 두 대를 다 드리면서 한 달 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설치 비용, 추가 비용 내지 마세요. 설치까지도 오래 기다리지도 마세요. 대림 정수기의 세 가지 고객 약속.
방문 비용, 설치 비용 따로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 설치, 초고속 오 일 이내 스피드 설치, 댁에 있는 오래된 정수기는 무료 수거. 무더운 여름 맛있고 시원한 물 더 빠르게 드실 수 있습니다. 대림의 수석 디자이너와 디자인 연구개발센터에서 완성한 감각적 디자인, 스마트한 최신 냉온 정수기 한 대, 게스트에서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 한 대 더, 무려 두 대를 다 드리면서 한 달 만 구천팔백 원. 편리한 스탠드형, 작은 컴팩트형, 우리 집에 맞는 것으로 선택 가능. 세련된 블랙, 깨끗한 화이트, 색상 선택도 자유롭게 사십칠 년 대림으로 무료 상담부터 받으세요.
저희 집도 삼 년이 넘은 정수기라서 바꿀 때 됐었거든요. 이번에 대림으로 바꾸고 나서 우리 남편도 칭찬을 참 많이 하더라고요.
오.
대림은 혜택이 남다르잖아요.
네, 이 보증금 제로, 가입 비용 제로, 에이에스 비용 제로, 필터 교체 비용 제로, 여기에 스팀 청소 비용까지 제로입니다. 이 다섯 가지 제로 혜택에 대림의 특별한 약속, 설치비 무료, 낡은 정수기 무료 수거, 여기에 오 일 이내 설치 완료 약속까지 정말 혜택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도 한 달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내부도 통 스테인리스라서 위생적이고 정말 좋은 건요, 스팀 청소까지 싹 해주시더라고요.
엔에스에프 인증받은 필터를 적용한 데다가 요즘 많이들 신경 쓰시는 위생을 위해서 통 스테인레스 저수통에 저희가 방문 때마다 스팀 살균을 해드리는데요. 정수기 두 대 다 해드리고 도마와 개수대 주변까지 싹 살균해드리니까 더 좋겠죠?
옛날 디자인의 정수기라 바꾸고 싶은 분, 낡은 정수기가 애물단지처럼 부담스러웠던 분, 설치비 부담 없이 바꾸고 싶은 분, 플라스틱 저수통이라 늘 찜찜했던 분, 전화 후 빠른 설치를 원하는 분, 관리가 잘 안되는 사무실이나 업소에서도 사십칠 년 대림의 혜택과 서비스라면 가뿐하게
브랜드 정수기라면 사십칠 년 대림. 여름은 더 시원하게, 겨울은 더 따뜻하게, 우리 가족이 먹는 물 이제 대림으로 선택하세요.
초고속 오 일 이내 스피드 설치, 오래된 정수기 무료 수거. 설치 비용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 설치. 보증금 제로, 가입 비용 제로, 에이에스 비용 제로, 필터 교체 비용 제로, 스팀 청소 비용 제로, 다섯 가지 제로 혜택. 스마트한 최신 냉온 정수기 한 대, 게스트에서 쓰는 싱크대형 정수기 한 대 더, 무려 두 대를 다 드리면서 한 달 만 구천팔백 원. 편리한 스탠드형, 작은 컴팩트형, 우리 집에 맞는 것으로 선택 가능. 세련된 블랙, 깨끗한 화이트, 색상 선택도 자유롭게.
사십칠 년 대림이니까 무료 설치, 무료 수거, 오 일 이내 스피드 설치. 지금 부담 없이 무료 상담부터 받으세요.